어느 날 나와 민수는 하굣길에 여느 때와 다를 바 없이 평소 나누던 게임 이야기를 하면서 걷고 있었다. 우리가 항상 다니던 이 길엔 철거 예정인 아파트 단지가 하나 있었다. 그날은 무슨 이유인지 그 옆을 지나던 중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왜 사람들은 항상 그곳에 대해 이야기할까? 오래전 사백사 동 아파트에서 일어난 기묘한 사건이 있었다. 그 소문을 듣고 그곳에 들어가 본 사람들은 결국 돌아오지 못했다는 이야기였다. 하지만 나는 그 말이 믿어지지 않았다. 사람들이 전해준 이야기는 아무래도 그곳이 철거 예정이다 보니 혹시나 호기심에 그곳에 들어갔다가 다치기라도 할까봐 그런 소문들을 퍼뜨린 것 같은 하나의 도시전설일 뿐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그 일이 실제로 나에게, 아니 민수에게 이어졌다. 태훈아, 아니 대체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 어? 어, 아니야. 어, 그냥 딴 생각 좀 했어. 자식, 싱겁긴. 그래서 갈 거야 말 거야? 어, 어딜? 아, 유령단지.
사람들은 그곳을 유령단지라고 불렀다. 십 년 넘게 비어있는 아파트. 새벽만 되면 불이 켜진다는 그곳. 하지만 진짜 이상한 건 그 불이 항상 같은 집 사백사 동 천이백이 호에서 켜진다는 거였다. 나는 그 말을 믿지 않았다. 적어도 그날 그 일을 겪기 전까진 말이다.
태훈아, 진짜 들어갈 거야? 민수가 손전등을 켜며 나를 노려보면서 물었다. 어, 겁나면 집에 가. 네가 가자고 했잖아. 그건 그냥 말이 그렇단 거지. 진짜 들어갈 줄 몰랐지. 우린 같은 고등학교 친구였다. 심심해서 벌인 내기였다. 사백사 동 천이백이 호에 들어가서 사진 찍으면 치킨을 사주기로 하였다. 지금 생각하면 그냥 미친 짓이었다. 아파트 단지는 마치 멈춘 시간 속 같았다. 놀이터의 그네는 녹슬어 있었고 현관문마다 경고문이 붙어 있었다. 출입 금지와 구조 건물 붕괴 위험이라는 표시였다. 하지만 문은 잠겨 있지 않았다. 누군가 자주 드나드는 듯 문턱엔 새 발자국이 남아 있었다. 야, 우리 말고 다른 거 들리지 않아? 민수가 속삭였다. 뭐? 위에서 뭐 떨어지는 소리 같은데? 그 순간 쾅 하는 소리가 계단 위에서 들렸다. 콘크리트 덩어리라도 떨어지는 듯한 소리. 우린 서로를 쳐다봤다. 그리고 동시에 웃어넘기려 했다. 에이, 바람 때문이겠지. 얼른 가자. 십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희미하게 녹슨 난간과 곰팡이 냄새로 가득했다. 각 층을 지날 때마다 문틈 사이로 이상한 소리가 새어나왔다. 기침 같기도 하고 웃음 같기도 한 소리였다. 그때 민수가 내 소매를 잡았다. 야, 이거 백 퍼센트 누가 있잖아. 나 진짜 느낌이 안 좋아. 누가 있긴 해. 우린 둘이잖아. 나는 일부러 장난스럽게 말을 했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십이 층 복도 끝에서 희미한 불빛이 켜졌다.
불빛은 흔들리고 있었다. 그리고 꺼졌다 다시 켜졌다. 그리고 꺼졌다 다시 켜졌다를 반복하고 있었다. 마치 우리를 유도하는 듯 보였다. 야, 저게 그거 아니야? 그 불? 무슨 불? 그 사람들이 말하던 거. 새벽마다 켜진다는 그 불. 그 방이 바로 천이백이 호였다. 문패는 반쯤 떨어져 있었고 도어락은 오래전부터 부서져 있었다. 문틈으로 어두운 실내가 보였다. 하지만 정말 이상한 냄새가 났다. 피와 곰팡이, 그리고 오래된 향냄새가 섞인 듯한 냄새. 나는 조심스럽게 문을 밀었다. 민수야, 불빛 꺼졌지? 어, 꺼졌어. 근데... 민수의 목소리가 떨려왔다. 방 안에 누가 있는데? 나는 손전등을 들고 빛을 방 안으로 훑었다. 곰팡이가 핀 벽, 낡은 장롱, 그리고 방 한가운데 오래된 식탁 위에 놓인 접힌 사진 한 장이 있었다. 사진 속엔 두 사람이 있었다. 여자와 어린아이. 둘 다 흐릿하게 번져 있었지만 이상하게 눈만은 선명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보고 있었다. 그 순간 식탁 밑에서 무언가가 부딪혔다. 나는 본능적으로 뒤로 물러났고 민수가 손전등을 들이댔다. 뭐야 저거? 고양이? 아니었다. 빛이 비춘 건 사람의 손톱이 잔뜩 들어있는 유리병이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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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놔. 나 안 건드렸어. 유리병이 굴러서 깨져버렸다. 그 순간 벽에 걸린 거울이 흔들거렸다. 거울 속엔 우리 둘이 아닌 세 명이 서 있었다.
민수는 그 자리에서 비명을 질렀다. 야! 우리 뒤에! 나는 반사적으로 돌았다. 하지만 아무것도 없었다. 그런데 내 옆에 있던 민수가 그대로 멈춰 있었다. 눈을 크게 뜬 채 몸이 굳어 있었다. 야, 민수야. 야! 그때 누군가의 목소리가 귓가에 속삭였다. 그건 여자의 목소리였다. 사진 돌려놔. 나는 뒤도 돌아보지 못한 채 사진을 바닥에 떨어뜨렸다. 그러자 거울이 산산이 부서지며 방 안이 진동하듯 흔들거렸다. 민수는 여전히 움직이지 않았다. 그의 눈동자가 천천히 위로 돌아가고 있었다. 입에서는 무언가를 중얼거렸다. 천이백이 호 아직 살고 있어. 나는 정신없이 계단을 뛰어내려왔다. 뒤에서 발자국 소리가 따라왔다. 한 발, 두 발, 그리고 내가 멈출 때마다 같이 멈췄다. 도망쳐서 밖으로 나왔을 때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다. 나는 그대로 무릎을 꿇고 숨을 몰아내쉬었다. 그런데 고개를 들었을 때 아파트 십이 층 창문 하나에 불이 켜져 있었다. 사백사 동 천이백이 호. 불빛 속 창문에 두 개의 그림자가 서 있었다. 일 층에 먼저 도착해 있던 내가 한참을 기다려봤지만 민수는 내려오지 않았다. 하지만 혼자 다시 들어가기에는 그곳이 너무 무서웠다. 그래서 나는 경찰서로 향하였다. 민수야, 조금만 기다려. 나는 떨리는 손으로 경찰서 문을 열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지만 숨을 고르며 신고 접수를 하였다. 저 친구가 사라졌습니다. 같이 사백사 동 천이백이 호에 들어갔는데 저 혼자 나왔습니다. 경찰관은 침착하게 내 말들을 기록을 하며 내게 물었다.
사백사 동 천이백이 호라는 게 어디 있는 아파트죠? 저기 삼거리 뒤에 있는 철거 예정인 아파트 있잖아요. 그 유령단지라고 불리는 곳이요. 아, 네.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친구분이 본인이랑 둘이 들어가셨는데 사백사 동 천이백이 호 안에 어떤 이상한 여자가 있었고 그거에 선생님은 너무 놀라서 혼자 뛰어 내려오셨다는 거죠. 그리고 친구분은 무슨 이유인지 안 내려오고 계신 거고요. 네, 맞아요. 김순경, 나 잠깐 다녀올게. 선생님, 같이 가보시죠. 나는 경찰과 함께 다시 그 아파트로 향했다. 밖은 이미 날이 밝아 있었다. 그렇게 나와 경찰은 사백사 동 천이백이 호로 들어섰다. 저 선생님, 여기가 맞으신가요? 아, 네, 맞아요. 그런데 친구분들은 안 계시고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니요. 분명 둘이 같이 갔단 말이에요. 네, 일단 친구분도 집에 돌아가셨을 수도 있으니까요. 선생님도 너무 놀라신 것 같으니까 일단 돌아가시고 내일 다시 방문해 주세요. 네. 그렇게 경찰과 그곳에 다시 방문을 하였지만 민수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아, 맞다. 사진. 왜 그것도 없었지? 나는 말을 잇지 못하였다. 다음날 아침 경찰은 씨씨티비 확인 조사를 끝냈다며 나를 다시 불렀다. 아, 오셨군요. 혹시 친구분은 연락되셨나요? 아니요. 너무 정신이 없어서 아직 연락 못 해봤어요. 아, 그렇군요. 근데 저희가 조사를 해봤는데 씨씨티비를 확인해보니까 어제 그 시간에 그곳에 올라간 사람은 선생님 혼자밖에 안 계시던데요?
그 말을 듣고 나는 곧장 민수에게 전화를 해보았다. 하지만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소리는 단 한 가지였다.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그 멘트를 들은 나는 마치 찬물처럼 심장이 얼어버렸다. 그날 이후 나는 혼자가 된 공포와 함께 살아야 했다. 민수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현실은 차갑게 깨끗했다. 하지만 내 마음속에서는 여전히 그날 본 여자와 아이가 찍혀있는 사진과 민수의 그 얼어버린 듯한 표정, 그리고 사백사 동 천이백이 호의 불빛과 그림자가 남아있었다. 민수야, 대체 어디 있는 거야? 너한테는 미안하지만 나는 절대 혼자 그곳에 들어가지 않을 거야. 민수에게는 미안한 말이었지만 나는 너무 무서워서 그곳에 다시 갈 엄두도 못하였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갔고 민수는 어디에 있는지조차, 그리고 민수의 흔적조차 찾을 수 없었다. 마치 민수라는 존재 자체가 사라진 것만 같았다. 그리고 가끔 스마트폰 사진을 확인할 때면 그날 그 유령단지에서 본 여자와 아이의 사진이 내 휴대폰에 나타나 있음을 발견하곤 했다. 나는 그것이 너무 무서워 생각하고 싶지 않아 삭제도 해보고 휴대전화 또한 바꿔보았지만 여전히 다음 날이면 항상 똑같은 제목으로 다시 나타나 있었다. 그것의 제목은 일이공이 점 제이피지였다.
시간이 흘러 그 유령단지는 결국 철거가 결정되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공사는 계속 미뤄지고 있었다. 오허, 여기 진짜 철거해도 되는 거야? 위에서 그렇게 하라잖아. 오늘 안에 끝내라던데. 그날 첫 번째 굴착기가 사백사 동을 향해 팔을 들었다. 그리고 아무도 이유를 모른 채 작업은 멈춰버렸다. 이봐! 여기 불 켜져 있는데? 그 빛을 본 순간 그곳에 발을 들이지 말았어야 했다.